바이러스와 공존했던 시간을 돌아보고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알아보는 이름하여 바이러스의 고백전입니다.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사랑 고백도 아니고 바이러스의 고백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은 이유가 있을까요?
네, 조금 실망하셨나요?
아무래도 이제 고백을 바이러스한테 받다 보니까 좀 황당하긴 한데 이게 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서.
<laughs> 그쵸. 네네. 네네. 고백이라는 뜻이 상대방에게 어떤 마음이 있거나 어떤 확신이 있을 때 이제 고백이라는 걸 하잖아요.
응.
그래서 바이러스 입장에서도 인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뭔지를 알려주는 네, 전시 내용입니다.
그렇죠. 어. 와.
그래서 바이러스의 고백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렇다면 바이러스의 고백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저희가 총 네 개 존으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 존은 공존과 조화의 존이에요. 바이러스가 없었다면 음. 지금 현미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지구상에 여기 있는 모든 식물, 동물들, 모든 생명체들이 지금 현재의 모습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와. 지금의 저희를 있게끔 해준 것도 바이러스네요.
그쵸, 그쵸.
음?
약 사십만 년 전부터 존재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바이러스는 동물에 존재하는 것만 해도 수백만 종인데요. 인간이 밝혀낸 것은 그중 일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중 눈에 띄는 것이 있었으니
아니 근데 여기는 박쥐가 이렇게 많이 있네요.
네, 제, 네, 자연계의 바이러스들이 보이진 않지만 곳곳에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사실은 박쥐에 많은 종류의 바이러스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웬 박쥐? 음. 음. 오.
그래서 네, 그래서 바이러스랑 박쥐의 관계는 떼놓으려야 떼놓을 수가 없어요.
박쥐예요. 아.
박쥐는 지금까지 발견된 것만 천여 종에 달하는데요. 이는 전체 포유류 중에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만큼 다양한 바이러스의 숙주가 될 가능성도 높은 건데요.
음.
제가 앞에서 바이러스랑 인간이 같이 공진하여 왔다는 얘기를 했어요.
네. 네.
자, 그러면 우리는 그 흔적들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어디서 찾을 수 있어요?
바로 현미 씨 몸 안에서 찾을 수 있어요. 현미 씨 몸 안에서 찾을 수 있어요.
어이? 그럼 이 안에 바이러스가 있다?
제 몸에 바이러스의 흔적을 찾을 수가 있다.
네, 네. 그럼요, 그럼요.
오, 그걸 확인하는 거군요, 여기서.
네. 그래서 네, 네.
거울 앞에 서자 뭔가가 화면에 나타나는데요.
레트로바이러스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오.
레트로바이러스라고 알엔에이 바이러스고요. 네, 그래서 우리 인간의 몸 안에 어, 팔 퍼센트는 바이러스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인간의 태반을 만들어주는 유전자도 바이러스로부터 왔고요. 뇌의 기억력을 담당하는 아크 유전자 또한 바이러스의 단백질 껍질에서 유래됐다고 하는데요. 우리 몸 외에도 바이러스는 생태계 다양한 곳에 존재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닷속의 박테리오파지인데요. 바다에 존재하는 수많은 세균들을 박테리오파지가 먹고 살기 때문에 지금의 바다 생태계가 깨끗하게 유지될 수 있는 거라고 합니다. 바이러스는 이렇게 생태계에 꼭 필요한 존재로 조화를 이루면서 공존해 왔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핫클립 재밌게 보셨나요?
대한민국 과학 전문 방송 YTN 사이언스의 유익한 컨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여기를 누르시고요.
YTN 사이언스 구독도 부탁드릴게요.